안녕들 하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는 지금 체육복 바지를 입고 있는 꿀잼 박상현이다. 솔직히 지금 영상, 아이씨, 조용히 하라고. 일로와. 일로와. 아, 지금 보, 보시다시피 어, 우리 쭈삐가 지금 생리 중이고, 아, 방금도 이 녹화할까 말까 고민 정말 많이 했는데, 쭈삐야 어떡하냐? 오빠 유튜브 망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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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하게 지금 시험 기간이어서 지금 영상이 안 올라온 것도 맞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 지금 콘텐츠가 없어요. 콘텐츠가. 콘텐츠가 없어서 지금, 아, 좀 솔직히 이제 제 대가리는 한계를 다 한 것 같습니다. 네, 제 대가리는 한계를 다 한 것 같고, 솔직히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 해도 뭐 조회수가 잘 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정해주세요. 콘텐츠를. 제 대가리로는 거기까지 됩니다. 일단은 영상을 안 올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차피 뭐 거의 다 제 친구들이 보지만 그래도 영상을 안 올려서 정말 죄송스럽고, 다음 주 화요일이면은 이제 시험이 끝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원활히 유튜브 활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들한테 홍보 많이 하시고.
오, 그러셨어요?
싫어요는 절대 안 된다. 난 항상 좋아요랑 구독만 취급해. 그 외엔 사람 취급하지도 않아. 그래. 구독 누르면 돼. 어, 누르면 돼. 알겠지? 음, 그래, 좋아. 우리 쭈삐 인사드리자. 안녕하세요, 쭈삐. 쭈삐야, 지금 많이 더럽다. 어? 많이 더럽네. 이제 털도 깎아야지.